안녕하세요. 달성군장애인복지관 이동복지사업 중 공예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 강미나 강사입니다. 오늘 배워보실 도자기 수업은 지난 시간까지 종지 수업과 먹코일링을 이용한 머그컵 수업을 하였습니다. 오늘은 그 두 가지 기법을 이용한 접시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접시를 만들 때는 기존에 사용했던 코일링 기법의 상감기법이라는 기법을 배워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감기법이란 만들어진 도자기 위에 그림을 그리시고요. 그 그림을 도구를 이용하여 파서 그 위에다가 화장토란 색깔이 있는 화장토를 다시 발라서 그 부분을 도구로 긁어내어 선으로 그림을 나타내는 기법입니다.
화장토를 바르신 후 이틀 정도 반건조를 시키신 후 긁어내는 도구를 이용하여 위쪽에 발려져 있는 화장토를 살살 긁어내시고 건조 후에 구우시면 이런 형태의 상감기법이 드러난 접시가 완성이 됩니다. 오늘은 상감기법에 대하여 배워보았습니다. 오늘 수업도 수고하셨습니다.